안녕하세요. 국립제주박물관 학예연구사 김진경입니다. 2020년 국립제주박물관은 국립해양박물관, 제주대학교박물관과 공동으로 특별전 해양 제주 OCEAN JEJU, 바다에서 바라본 제주바다 특별전을 준비하였습니다. 이번 전시는 제주 섬과 제주 바다 그리고 제주 사람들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여러분들이 들어봤던 이름들 혹은 이름을 남기지 않은 사람들 혹은 언젠가 본 것 같은 삶을 이야기합니다. 그러면 저와 함께 제주 바닷속으로 들어가 보실까요? 네, 입구 부분 바닷속으로 들어가는 느낌이 들지 않으시나요?
네네. 예, 아우 좋습니다.
네.
예. 자, 시청자들을 위해서 중요한 유물들에 대해서 간략하게 설명을 좀 해주시겠어요?
네, 그럼 직접 전시 유물 앞에 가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좋습니다. 가시죠.
이 책은 하멜 표류기로 알려진 네덜란드 배의 제주도 난파기와 조선국기라는 책입니다. 1670년 프랑스 초판본입니다. 네덜란드 동인도 회사의 선원 하멜에게도 이 제주도 바다는 굉장히 모질었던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 지도는 김정호가 1861년 제작한 대동여 지도의 제주지도 부분입니다. 대화탈도와 소화탈도 사이에는 양도지간 파도 흉용이라고 하여 두 섬 사이의 파도가 굉장히 흉용하다라고 적고 있습니다.
네, 제주는 섬이라는 자연환경적 특성 때문에 바다와는 뗄래야 뗄 수 없는 관계를 맺어왔습니다. 바다는 제주를 육지로부터 고립시키는 역할을 하기도 했지만 주변 지역과 연결시키는 소통의 장이기도 했습니다. 제주인에게 바다는 생업의 터전이었습니다. 아무쪼록 이번 전시를 통해서 제주 해양문화의 진수를 느껴보시기 바랍니다.
해양 제주, OCEAN JEJU, 바다에서 바라본 제주바다 기획특별전 다양한 볼거리와 해양 문명사 측면에서 제주를 새롭게 이해하는 전환의 계기가 되길 기대합니다.
저희들이 10월 11일까지 특별전시를 개최하니까 제주에 많이 와주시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제주에서 뵙겠습니다.